수열 AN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n이 4의 배수가 아닌 경우 5, n이 4의 배수인 경우는 마이너스 13이라고 해요. 그럼 4의 배수는 네 번째마다 반복되니까 5, 5, 5, 마이너스 13 이렇게 4개의 묶음의 합이 일정하겠죠? 4개 묶음 합은 15 마이너스 13, 2예요. 왼쪽과 오른쪽이 같아지는 자연수 n을 찾아야 되는데요. 오른쪽은 1항부터 4n항까지. 항 번호가 4의 배수니까 이렇게 딱 떨어지잖아요. 4n개 중에서 4개의 묶음은 n번 나오니까 다 합하면 2가 n번, 2n이 돼요. 그거랑 n항까지 합이랑 같게 되는 자연수 n을 찾아야 되는데 이 n이라는 것이 어디까지 합이냐 경우를 구분해서 보도록 할게요. N이 딱 4의 배수다. 그러면 1부터 4m 중에 4개 묶음이 n번 나오니까 2m. 오른쪽은 2n인데 n이 4m이니까 8m. M이 자연수인데 2m과 8m이 같을 순 없죠. 0이 되면 안 되니까. 그 다음에 이것 다음에 하나 항을 더 갖고 있을 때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. 여기까지 합 2m에다가 5. 이번엔 n이 4m 플러스 1이니까 2배에서 8m 플러스 2. 6m은 3. 자연수가 아니죠. N이 여기까지 합일 때 여기까지 합인 2m에다가 5 더하기 5, 10이 추가되죠. 오른쪽은 이 n자리에 4m 플러스 2 대입하면 8m 플러스 4, 6m은 6, 자연수 m 나와요. M은 1. 마지막으로 여기까지 합이라면 2m에다가 5 3개 15, n자리에 4m 플러스 3 대입하면 6m은 9, 이것도 자연수가 나오지 않네요. M은 1이고 그때 자연수 n은 4m 플러스 2, 6. 정답은 6.